여보, 오늘 저녁 뭐 먹을까? 아내가 묻습니다. 남편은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렇게 대답하죠. 뭐? 그냥 아무거나. 아내의 얼굴이 굳습니다. 아무거나? 진짜 아무거나? 남편은 당황한 얼굴로 다시 말합니다. 네. 그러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걸로. 그 순간 이미 아내의 마음속에서는 경고등이 깜빡이기 시작했죠. 솔직히 나도 모르겠거든. 그래서 너한테 물어보는 거잖아. 남편도 지지 않고 말합니다. 아니, 나는 내 의견을 존중하겠다는 건데 그게 왜 문제가 되는 건데? 이 짧은 대화에서 점점 깊은 갈등의 골이 드러납니다. 30대 부부의 소통은 마치 빠진 톱니바퀴처럼 매끄럽지 않습니다. 작은 말에서 시작된 대화가 서로의 자존심과 소통 부재로 번져갑니다. 웃픈 건 이 모든 게 단순히 저녁 메뉴 선택에서 시작됐다는 거죠. 하지만 여기서 이 대화는 메뉴가 목적이 아니라 진짜 대화가 필요한 우리라는 신호였던 게 아닐까요? 재미있으면서 뼈아픈 이런 상황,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하시나요? 우리 함께 댓글로 얘기 나눠봐요.